안녕하세요. 마티제영어스터디 원서읽기입니다. 어린 왕자 저희가 읽고 있고요. 이 파란 책으로 하고 있고 오늘은 이십칠 쪽에서 이십구 쪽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단어는요. subject 골라봤거든요. subject 하시면은 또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으시죠? 과목, 뭐 주제 이런 게 떠오르실 것 같은데 오늘은 어린 왕자에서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 그럼 어떤 뜻인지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의 암기필사 문장은 장미의 고백인데요. 내가 나비를 알고 싶다면 두세 마리 정도의 송충이는 견뎌야 한다. 보다시피 분명히 걔네들 아름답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장미의 어떤 반응과 그런 말하는 거랑 되게 다른 거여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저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누군가를 나무라다, 꾸짖다. To say someone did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거잖아요. 이거 한번 읽어보실까요? Reproach, reproach. 여기서 proach 하면은 딱 떠오르는 느낌의 느낌이 있으실까요? 네, 가까이 다가오다. 그러면 re는 다시잖아요. 다시 가까이 와가지고 막 뭐라고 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네요. 누군가를 나무라다, 꾸짖다. She didn't. 그녀는 그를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She didn't reproach him. 아주 헷갈리게 하다. To make someone very confused 예요. 그러면 아 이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읽으시죠? Bewilder. 여기서 wilder라는 단어는 뭔가 길을 잃고 헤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길 잃고 헤매면 정말 여긴지 저긴지 헷갈리잖아요. 아주 헷갈리게 하다. 그 질문은 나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The question bewildered me. 뭐뭐 하지 못하다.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냥 안 한 게 아니라요. 하려고 했는데 못한 거예요. 하려고 했는데 성공을 못했어요. 실패했어요. Fail to 동사예요. 그러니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저는 하려고 했는데 I failed to call him, call her. 자, 전화를 하지 못했다. 그냥 안 한 게 아니에요. Didn't이 아니에요. Fail to. 자, 하지 못하다. 오늘 이거 좀 살펴보시고요. 참다, 견디다, to accept, 받아들이는 거죠. Something you don't like. 네가 좋아하지 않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쵸? 그게 견디는 거잖아요. Put up with. Put up with. 자, put up은 무슨 뜻이죠? 그냥 위에 올려놓다야. 그러면 내가 싫어하는 걸 위에 올려놓고요. With. 함께 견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I can't put up with the noise. 나는 그 소음을 참을 수가 없다. 보아하니 아무래도 아, 딱 보니까 그런데? 자, it seems true. 그래 보이는 거죠. True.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밖에 날씨를 봤더니 막 구름도 많고 먹구름도 막 있고 그래가지고 어, 딱 봐도 그쵸? 아무래도 보아하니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아. Apparently, apparently. 여기 단어에는 appear가 들어있어요. Appear, appear. 그쵸? 나타나다, 보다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보아하니 아무래도 apparently it will rain today.
짜증나게 하다. To make someone angry or annoyed예요. Irritate예요. Irritate 하면 벌써 발음도 약간 짜증나잖아요. Irritate. Irritate는 원래 이제 라틴어에서 뭔가 긁다 이런 거거든요. 우리도 왜 신경을 긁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The noise irritated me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근처나 주변, 주변, 어, 제가 영어 단어 생각하다가 주변 이랬는데 그게 V 발음이거든요. Vicinity, vicinity, 근처, 주변. 그러니까는 이 근처에 카페가 있습니다. There is a cafe in this vicinity. 자, 왕이 입는 흰 모피. 우리가 사실 이, 이런 단어를 언제 보겠어요. 그런데 이제 어린 왕자에서 온 뒤 오늘 이제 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입는 이렇게 기다라는 하얀색 모피 있잖아요. 겨울 같은 막 입는 거 막. 그런 흰 모피 그리고 망토라는 단어 두 개를 한꺼번에 하실 건데요. White fur used for king's clothes. 이게 왕이 입는 흰 모피라는 단어고요. 망토는 a long coat. 요 제가 영영사전 이렇게 나눴고요. 왕은 흰 모피 망토를 입고 있었다. 이건 뭐 단어를 보여드릴게요. 발음 기호도 적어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발음 기호도 봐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자, 강세가 앞에 있고요. Ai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자 이렇게 거꾸로 해놓은 거 있잖아요. 숫자 삼 이렇게 반대로 해놓은 거 같은 거. Ermine, ermine 되는 거예요. Ermine. 이게 뭐냐면 왕이 입는 흰 모피예요. 그쵸? 난생 처음 보는 단어. 망토는 뭐 보셨을 수도 있어요. Cloak, cloak. The king wore an ermine cloak. 요 정도. 이따가 뭐 이 단어를 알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따가 나오면 좀 더 반갑겠죠? 웅장한, 위엄 있는, very beautiful and grand. Majestic, majestic. The palace, 그 궁전은 looks majestic. 요거는 많이 들어보셨죠? 웅장해 보인다. 왕의 지배를 받는 사람, 신하. 오, 제가 오늘의 단어는 뭐야, 뭡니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네, 그렇죠. Subject. 이게 과목 이런 거 아니고요. Subject, sub, sub 있잖아요. 이게 아래란 뜻이잖아요. ject는 내 던지다라는 뜻이거든요. 아래 던져진 사람이에요. 네, 지배를 받는 사람. 그래서 신하란 뜻이고요. A person under a king. All people were the king's subject. 모든 사람들은 왕의 신하였습니다. 우연히 보다. To see something suddenly. 오, 나 친구를 우연히 딱 봤어요. 시선 갑자기 딱 이렇게 하는 거. Catch sight of예요. Catch가 잡다, sight는 시야잖아요. 시야를 딱, 어, 시야가 딱 거기 갑자기 보게 되는 거. 우연히 보다, catch sight of. I caught sight of my friend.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본문을 같이 읽으시면서 단어 거의 다 정리해 드렸거든요. 이 단어 보시면서 해석을 조금 더 쉽게 쉽게 가보실게요. 이제 장미의 대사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I 지금 왕자가 어린 왕자가 떠나려고 화산 청소하고 지난번 내용이었잖아. 기억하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꽃에게 물을 주잖아요. 이제 장미꽃이 이렇게 말합니다. I've been silly. 그동안 내가 어리석었어. 현재 완료로 썼으니까요. She told him at last. 그녀가 마침내 어린 왕자에게 말했습니다. 드디어. I ask your forgiveness. 나는 당신의 용서를 구해요. Try to be happy. 행복해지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He was surprised. 놀랐어요, 지금. That there were no reproaches. 항상 되게 까다롭잖아요, 장미가. 뭐, 그래서 뭔가 하면은 좀 무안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데 이번에 왜 이러지 하고 놀란 게 there were no reproaches예요. reproach가 아까 뭐였죠? 다시 다가와서 뭐라고 막 하는 거잖아요. 질책, 그쵸? 질책을 하지 않는, 질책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놀랐어요. He stood there. 어린 왕자가 거기 서 있었어요. Quite bewildered. 상당히 뭐랄까 혼란스러웠죠. 굉장히 헷갈렸죠. 당황했죠. 당황하면서 holding. 자, 뭘 들고 있었죠? The glass bell in midair. Glass bell은 왜 그랬죠? 지금 장미가 요청한 거예요. 자기는 바람이 예, 싫다면서 유리 뚜껑 덮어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걸 들고요. Glass bell을 들고 있어요. In midair. 공중에 이렇게 들고 있어요. He failed to. 제가 아까 fail to의 뉘앙스를 말씀드렸어요. Fail to는 단순히 뭔가 안 하다, 그냥 실패하다가 아니라 해보려고 했는데 해보려고 하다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he failed to understand. 이해를 못했어요. 이해해보려고 했는데 이해가 안 돼. This calm sweetness. 이 고요한 달콤함이 이해가 안 돼요. 어, 왜냐면 지금 너무 어리, 그 장미가 굉장히 태도가 좀 다르죠, 지금까지와. Of course I love you. 물론 내가 당신을 사랑해요. The flower told him. 꽃이 말했어요. It was my fault. 제 잘못이었죠. You never knew. 그걸 몰랐다면 그건 제 잘못이죠. It doesn't matter. 그렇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But you were just as silly as I was. 지금 당신은요, 마치 as silly as예요. I was. 내가 어리석었던 것처럼 당신도 어리석네요. 나처럼 어리석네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Try to be happy. 행복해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장미와의 이별 장면이에요. 내가 어리석었어요. 자, 지금 한글만 보시고 입으로 영작해보는 시간인데요. 만약에 이제 그냥 소리로만 듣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한글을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영어로 한번 아까 했던 걸 기억해도 좋고요. 그냥 말씀하시면 되세요. 동시통역사처럼. 내가 어리석었어요. I've been silly. 그녀가 마침내 그에게 말을 했습니다. She told him at last. 그리고 당신의 용서를 구합니다. I ask your forgiveness. 행복해지세요. Try to be happy. 이렇게 말해서 지금 너무 놀랐죠? 비난을 안 해. 예, 막 맨날 뭐라고 하더니 비난이 없었다는 데 대해서 놀랬대요. He was surprised that there was no, 아까 비난이 뭐였죠?
다시 와가지고 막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Reproaches. 그는 공중에 midair, 그쵸? In midair, 어, 유리뚜껑을 쥐고 꽤 당황하면서 예, 막 갈 곳 잃었어요. 길 잃, 예, 갈 곳 잃은 눈동자 이런 거 아시잖아요. 손도 그렇겠네요. 지금은 그곳에 서 있었다. 그러면 우리는 뭐부터 처리를 하냐면요. 그는 그곳에 서 있었어요. He stood there, comma, 어떤 상태로요? 당, 꽤나 당황해서 quite bewildered. 뭐 하면서요? 유리 뚜껑을 쥔 채로. 자, 뭔가를 잡고 쥐는 거는요. 제가 옆에 마침 이게 있어서 저희 집에 이, 이 candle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잡고 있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어, holding, 그렇죠. Holding the glass bell in midair. 그는 이 고요한 달콤함을 이해할 수 없었다. 이해해보려고 했는데 이해가 안 됐어. 그쵸? 노력은 했으나 실패한 거. He failed to understand this calm sweetness. 그러면서 막 계속해서 뭐 달콤하게 말을 하죠. 어, 자, 물론 저 당신 사랑합니다. 꽃이 말을 하는 거예요. Of course I love you, the flower told him. 근데 당신이 그걸 몰랐다면 그건 제 잘못이에요. 뭐 상관없어요. 네, 뭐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해요. It was my fault. 그걸 너가 몰랐다면. You never knew. 그렇지만 그건 상관없습니다. It doesn't matter. 하지만 당신은 나만큼이나 어리석어요. But you were just 나랑, 그쵸? 어린 왕자를 비교하는 거잖아요. As silly as I was. 내가 어리석은 것처럼 당신도 어리석어요. Try to be happy. 행복해지려고 하세요. 이게 첫 번째 그, 그 본문이었네요. 와, 뭔가 약간 묵직한데요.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Put that glass thing down. 그러면서 되게 뭔가 어른스럽게 계속 말을 해요. 자, 그 유리는 내려놓으세요. 유리 뚜껑은 내려놓으세요. I don't want it anymore. 저 더 이상 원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황당하잖아요. 아니, 근데 너 바람은 어떡하려고? But the wind. My cold isn't that bad. 제 감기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The night air will do me good. 자, 밤 공기는 will do me good. 저한테 좋을 거예요. I'm a flower. 저 꽃이잖아요. But the animals, 근데 동물들은. 그랬더니 뭐라고 말하냐면요. 제가 이제 오늘의 필사 문장으로 했던 것 같은데요. I need to put up with. 저는 견뎌야 해요. Two or three caterpillars. 그쵸? Caterpillar는 송충이에요. 어, 그 영어 동화 읽으면 caterpillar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Two or three caterpillars. 두세 마리쯤의 송충이들은 견뎌야 해요. If I wanna get to know the butterflies. 제가 나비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두세 마리의 송충이쯤은 견뎌내야죠. 오, 굉장히 뭔가 되게 성숙한 말, 말이죠.
Apparently, 그리고 딱 봐도 보아하니 they are very beautiful. 걔네들은 아름답잖아요. 그렇잖아요. 누, 나비는 누가 생각해도 다 아름다운 존재잖아요. They are very beautiful. 걔네들은 아름답잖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따가 암기 필사 하실 때 이 문장 그대로 해보시면 되시고요. 그 유리 뚜껑 내려놔요. 내려놓으세요. Put down 하세요. 그거잖아요. 그런데 우린 유리 뚜껑을 가운데다 넣어볼게요. 그 유리 뚜껑이라고 굳이 하지 않았고요. 유리로 된 것. 그쵸? Put the glass thing down. 저 이제 더 이상 그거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it anymore. 이제 어린 왕자가 떠나니까. 하지만 바람은 어떡하니? But the wind. 아, 제 감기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My cold isn't that bad. 밤 공기가 저한테 좋을 거예요. The night air will do me good. 전 꽃이잖아요. I'm a flower. 이렇게 말을 해요. 하지만 동물들은 but animals. 제가 나비를 알고 싶다면 두세 마리 정도의 송충이쯤은 견뎌내야죠. 자, 제가 견뎌낼 필요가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I need to put up with. 자, 뭘 견뎌내? 걔네를 함께 견뎌내야 되는 거잖아요. Two or three caterpillars. 뭐 하고 싶으면요? If I wanna, 제가 나비를 알고 싶다면 If I wanna get to know the butterflies. 딱 봐도 걔네들 아름답잖아요. 분명히 걔네들 아름답잖아요. 우리가 오늘 배웠던 단어 apparently they are very beautiful. 단어를 확실히 정리해드리니까 조금 더 쉽게 다가오시죠? 자, 세 번째 가보실게요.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who will visit me? 누가 나를 방문할까요? You will be far away. 당신은 멀리 멀리 가겠죠? As for the big animals, 큰 동물들에 관해서라면 as for, I'm not afraid of them. 저는 그들이 두렵지 않습니다. I have my own claws. 이거 좀 귀엽죠? 저는 저만의 발톱이 있어요. 장미 가시를 말하는 하는 거죠. And she naively, naive 배웠던 표현이었어요. 순진하게 showed, 보여주었습니다. Her four thorns, 네 개의 가시를 보여주었습니다. Then she added, 그러더니 덧붙여요. Don't hang around like this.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다니지 마요. It's irritating. 뭐죠? 그게 어떻게 한대요? 짜증나게 하는 거죠. 예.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 거죠. 신경 거슬려요. You made up your mind to leave. 떠날 마음을 정하세요. 그쵸? Made up your mind. 사실 마음 정했죠. 떠나기로 마음 정했잖아요. To leave. 그쵸? 떠나기로 이미 마음 정했으면서 돌, 돌아다니지 마요. Now go.
이제 가세요. For she didn't want him to see her crying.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나중에. 자, 이렇게 돌아다니지 마요. 짜증. 나중에는 좀 모질게 말하잖아요. You made up your mind. 마음 정했잖아요. To leave. 가기로. 자, 이제 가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왜냐면 she didn't want him. 그녀는 원하지 않았어요. Him. him은 여기서 어린 왕자잖아요. 어린 왕자가 to see her crying. 그녀가 우는 것을 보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녀는 지금 너무 슬픈 거예요. 어린 왕자가 떠나는 게 지금 이별 장면이잖아요. 그런데 최대한 성숙하게 지금 그러니까 이별을 하면서 성숙해지는 느낌? 예. 하려는 거죠. 그런 그러면서 자, 마지막에는 이제 정을 떼는 느낌이잖아요. She was such a proud flower예요. 그녀는 참 뭐라 그럴까요? 되게 proud flower? 예, 뭔가 자존심이 있는 꽃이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마지막은 좀 아프게 말을 해요. 아니, 그렇지 않으면 누가 나 찾아오겠어요? 그 외에 누가 나오겠어요? Otherwise, who will visit me? 당신 멀리 갈 거죠? You will be far away. 그리고 큰 동물에 관해서 말하자면 as for the big animals, 전 그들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I'm not afraid of them. 저한테 발톱이 있잖아요. I have my own claws. 그러면서 그녀는 순진하게 자기의 네 개의 가시를 보여주었다. And she naively showed her four thorns. 그리고는 덧붙이죠. Then she added. 자, 이제 정을 확, 확 떼려고 빨리 가라고. 아, 그렇게 좀 돌아다니지 마요. 서성거리지 마요. Don't hang around like this. 거슬려요. 예. It's irritating. 짜증나게 한다고요. 그게 짜증나요. It's irritating. 아, 당신은 마음 정했잖아요. 떠나기로. You made up mind. 그죠? You made up your mind. Make up one's mind. 그쵸? You made up your mind to leave. 이제 가세요. 가시라고요. Now go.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면 for 그녀는 어린 왕자가 그로 여긴 했어요. him. 그녀가 우는 것을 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해볼게요. For she didn't want him. 원하지 않았어요. 누가? 그가. To 그녀가 우는 것을 보는 걸 원하지 않았잖아요. To see 그녀의 울음을, 그쵸? To see her crying. 그녀는 그렇게 자존심이 있는 꽃이었습니다. She was such a proud flower. 내용이 점점 재밌죠? 자, 이거 막 대문자로 돼 있는데요. He happened to be, happened to 우연히, 그쵸? be 있게 됐네요. In the vicinity, 근처에 근방에 있게 됐어요. Asteroids, asteroid 소행성 막, 막 나오는데요. three twenty-five, thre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and three thirty, 삼백삼십오까지 있게 됐네요. 그 근처에 있게 된 거예요. So, he began by visiting them. 그래서 그들을 방문하게 된 거예요. To keep himself busy.
자, 자기를 바쁘게 계속 만드는 거죠. Keep, 계속 유지하는 거니까 바쁘게 하고 and to learn something, 뭔가를 배우기 위해서. 슬프니까 원래 이제 슬픔을 잊으려면은 막 자기 자신을 바쁘게 만들어야 되는 생각 안 나게 그런 느낌이에요. The first one, 처음 방문했던 곳은 was inhabited by a king. 한 왕이 살고 있는, 왕이 거주하는 곳이었다는 거죠. Wearing, 입고 있네요. 왕이 purple and 이제 purple and ermine. 자꾸 저도 ermine을 읽고 싶어요. <laughs> Ermine. 자, purple. 그러니까 보라색이고 아까 ermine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흰 모피잖아요. 보라색과 흰색 모피를 입고 있어요. He was sitting on a simple, 어디 앉아 있네요. 어디 위에 앉아 있는데요. Simple, 되게 단순하지만 yet majestic throne. Throne 아시죠? 예, 왕좌. 굉장히 장엄한 왕자의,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다, 그 장엄한 왕자의 왕좌에 앉아 있어요. 그 왕이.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아, here's a subject. 자, 지금, 지금 방문한 거기는요, 왕 한 명만 살고 있잖아요. A king이잖아요. 왕 한 명만 거주하는 데인데, 이 왕은 본능상 이렇게 말하는 거죠. Here's a subject. 우리 subject 오늘 배웠잖아요. 신하. 어, 신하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잖아요. 왕이니까 항상 그 지배하는 본능. 지금 어린 왕자가 처음 만난 사람이 왕이에요. 예, 누군가를 지배하려는 상당한 교훈을 주고 있죠. The king exclaimed. 왕이 소리쳤어요. When he caught sight of예요. 아까 catch sight of는 뭐예요? 우연히 딱 발견하는 거죠. Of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를 딱 발견했을 때 소리친 첫 마디가 뭐냐면 아, 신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신하가 있다. And the little prince wondered. 그래서 지금 어린 왕자가 되게 wondered, 궁금했어요. How can he know? 아니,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알지? Who I am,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지? If he's never seen me before. 아니, 나를 전에 만난 적도 없는데, 응, 나를 본 적도 없는데, 없다면 어떻게 알지? 하면서 의문을 가졌어요. 예, 뭔가 항상 누군가를 지배하려는 성향에, 그쵸? 사람 첫 번째 어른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는 우연히 소행성 삼백이십오부터 삼백삼십 근처에 있게 되었다. 자, 우연히 있게 됐어요. He happened to be. 자, 그 근처에 있게 됐죠. In the vicinity of 소행성 asteroids. 이제 이 숫자만 열거하시면 되죠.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육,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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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삼백삼십, 삼백삼십 근처에 우연히 있게 됐어요. 그래서 그들을 방문함으로써 자기를 바쁘게 하고 뭔가를 배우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So, 자, so he began.
뭐 했죠? 방문함으로써 by visiting them. 그래서 어떻게 하기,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바쁘게 하고 뭔가 배우기 위해서 to keep himself busy and 뭔가 배우려고요. To learn something. 첫 번째 방문은요, 왕이 거주하는 곳이었어요. The first one was inhabited by a king. 보라색과 흰 모피를 입고 있었죠. Wearing purple and ermine. 그는 소박하지만 장엄한 왕좌에 딱 앉아 있었죠. He was sitting on, 어디 위에 앉아 있으니까요. On a simple yet 장엄한 왕좌. 오늘 배웠던 단어 다 나오니까요. Majestic throne. 아, 여기 신하가 있다. 이렇게 외쳐요. 아, here's a subject. 어린 왕자가 어린 왕자를 딱 우연히 봤을 때 왕이 소리친 거죠. The king exclaimed. 자, 우리가 오늘 우연히 뭔가를 딱 보게 되는 거. When he caught sight of the little prince. 근데 어린 왕자는 너무 궁금했어요. And the little prince wondered. 아니, 그는 나를 어떻게 아는 거지? How can he know? 네, 그가 나를 전에 본 적이 없, 없다며? 어떻게 나를 아는 거예요? Who I am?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If he's never seen before. 네. He didn't realize that for kings, 몰랐어요. 뭘요? For kings. 왕에게는 the world, 세상은 되게 is extremely simplified. Extremely, 그쵸? 극도로 simplified 돼 있죠? 단순화돼 있죠? 왜요? 자기가 왕이면 모든 사람은 다 뭐죠? All men are subjects. 이런 류의 사람 꼭 있잖아요. 그쵸? 사실 많은 것 같아요. All men are subjects. 모든 사람들은 신하들이에요. Approach the throne. 자, 왕좌로 가까이 오거라 뭐 이렇게 말하는 거죠. So I can get a better look at you. 내가 너를 더 잘 볼 수 있게. Said the king. 왕이 말했죠. Very proud of being a king for someone at last. Very proud. 굉장히 뿌듯해하면서 of being a king. 왕이 된 것에 대해서 for someone, 누군가의 왕이 된 것에 대해서 at last, 드디어, 마침내. 왜냐면 지금까지 신하가 한 명도 없이 혼자 왕인 그 행성에 살고 있잖아요. The little prince looked around. 자, 어린 왕자가 looked around, 둘러봤어요. For a place to sit down. 앉을 만한 장소를 둘러봤어요. But, 하지만 the planet was, 그 행성은 was covered, 덮여 있어요. By the, 우리 맨 처음 시간에 배웠던 거, 첫 번째 시간이었던 거를 기억하는데요. Magnificent. Magnificent가 뭐였죠? 되게 뭔가 어, 갑자기 한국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뭔가 멋진 거죠, 되게. 예, 장엄한이랑 되게 비슷한데 멋있는 ermine cloak. 아까 우리 ermine, 자꾸 ermine이래, 죄송해요. Ermine cloak. 뭐죠? 모피, 흰 모피 망토. 그쵸? 엄청 그 화려한, 그쵸? Magnificent 하면 굉장히 화려한, 예. 화려한 흰 모피 망토에 의해서 다 덮여 있어요, 행성이. 그래서 어디 앉을 곳이 없다, 뭐 이런 걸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So, he remained standing. 그래서 그냥 서 있는 채로 있었습니다. 남아 있었어요. 서, 있, 서 있었어요. And since he was tired, 그리고 그는 피곤했기 때문에 he yawned. 하품을 했죠. 그는 알지 못했다. 왕들에게 세계는 극도로 단순했죠. 세상은. 자, he didn't realize that. 자, 왕들에게 세상은 굉장히 단순하다는 걸 알지 못했다는 거죠. For the, for kings, the world is extremely simplified. 자기가 왕이니까 나머지는 다 신하잖아요. All men are subjects. 왕자로 다가오라 이렇게 말하죠. Approach the throne. 내가 너를 더 잘 볼 수 있게. So I can get a better look at you. 왕이 말했습니다. Said the king. 드디어 누군가에게 왕이 된 것을 매우 자랑스러워하면서 very proud of 왕이 된 걸 자랑스러운 거잖아요. Being a king, 누군가에게 for someone, 드디어 at last. 어린 왕자는 앉을 곳을 둘러봤죠. The little prince looked around for a place to sit down. 앉으라고 했잖아요. 이거 다가오라고 했으니까. 하지만 그 별은 찬란한 화려한 왕의 흰 모피 망토로 다 덮여 있어요. 앉을 곳이 없다라는 거죠. But the planet was 덮여 있습니다. Covered by the magnif- magnificent ermine cloak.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해요? 서 있었어요. So he remained standing. 그는 피곤했기 때문에 and since he was tired, he yawned. 하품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내용이 다 끝났고요. 오늘의 암기 필사 문장 기억하실까요? 어떤 거였죠? 장미의 고백. 장미의 고백이 어떤 거였죠? 어, 나비를 만나려면, 나비를 알게 되고 싶다면, 마, 나비를 알게 되고 싶다면 두세 마리의 송충이쯤은 내가 견뎌야 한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 나는 견딜 필요가 있다. 어떻게 시작했죠? I need to 견디다 오늘 배웠어요. Put up with 뭘 견뎌내야 돼요? 두세 마리의 송충이쯤은 견뎌내야 돼요. Two or three caterpillars. 내가 나비를 알고 싶다면 if I wanna get to know the butterflies. 왜냐면 걔네들은 딱 봐도 너무 아름답잖아. 네. Apparently they are very beautiful. 되게 생각할 거리가 많은 오늘의 내용인 것 같아요. 또 다시 영어로 읽으시면서 네, 또 생각해 보시고 암기 필사 한 문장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